大家好. 안녕하세요. 더 바른 중국어 중국어 강사 인해주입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동태조사 了에 대해서 배웠었죠? 네, 동태조사 了는 완료를 나타내는 了였는데요. 그럼 잠깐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자, 밥을 먹었습니다. 어떻게 표현하셨었나요? 네, 그렇죠. 吃饭了,吃饭了. 예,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밥 한 공기를 먹었습니다는 어떻게 표현하셨을까요? 예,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예, 吃了一碗饭,吃了一碗饭. 예, 그럼 부정형에서는 어떻게 표현하셨나요? 그렇죠. 예, 아직 밥을 안 먹었습니다. 이런 표현 하시면은요. 네, 还没吃饭,还没吃饭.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과에서는